대성이 뭐해?
기도해.
무슨 기도?
찬송기도.
왜 어째 교회 예배당 안에서는 기도 안 하고 나와서 이렇게 기도하냐? 어? 그렇게 너보고 뺀질이라 하지.
좋아.
어? 그래서 뺀질이란 거야. 우리 뺀질이 뭐해?
기도해.
기도해?
응.
누구 믿어?
어?
누구?
어?
누구한테 기도하는 거야?
엄마.
엄마? 그뭐?
부자 되게 해주세요.
어?
부자 되게 해주세요.
부자 되게? 누구한테 기도해? 이렇게 부자 되게?
부자 되게?
어.
엄마 아빠.
엄마 아빠한테 기도하는 거야?
응.
여기 교회 뭐 하느님한테 기도하는 게 아니고?
응.
하느님한테 기도 안 할 거야?
응.
에이그.
간다.
잘 가.
아, 싫어. 싫어. 에페.
누구한테 기도하는 거야? 엔도로시, 누구한테 기도하는 거야?
다 했다, 기도.
기도 다 했어?
응.
어. 나 가자. 다 했어?
아니.
또 해야 돼?
응. <laughs> 전 세계를 다 다녀봐야 돼.
아, 그래. 아니, 왜 예배당에서 기도 안 하고 여기서 길거리에서 나와서 기도하냐? 뺀질이 같이. 어린이 보호구역에다 기도하냐? 어? 웃어? 어떻게 뭐 기도 내용이 뭐야?
하수도 기도.
하수도 보고 기도해? 기도 내용이 뭐야?
기도 내용?
물 잘 내려가게 해주세요 그러는 거야?
찬송가.
찬송가?
어.
아. 또 기도해? 기도 내용이 뭐야?
찬송가.
찬송가? 이제 마지막 기도야. 나무에다 기도하네? 기도 내용이 뭐야?
나무.
어, 그래. 끝.
축구에서 가요.